안녕하세요. 한의사 유성훈 원장입니다. 화병은 다양한 스트레스가 누적되거나 억울하고 분한 일을 당한 후에 풀지 못하고 쌓아뒀을 때 생기는 것인데요. 불의 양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신체와 정신의 복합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 기본 원리와 질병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미국 정신의학회의 정신장애진단 및 통계 편람에서도 한국 문화와 관련이 있는 분노증후군으로 등재도 되었습니다. 먼저 한방신경정신과 학회에서 제시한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통해 화병 여부를 가늠하는 것이 비교적 수월한데요. 보통 설문지 형식으로 점수를 채점하여 기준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한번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같이 체크해 보실까요? 하나, 내 삶은 불행한 편이다. 둘, 한스러워지는 때가 있다. 셋, 내 인생이 서글퍼진다고 느낀다. 넷, 나는 서러움을 느낀다. 다섯, 나는 억울하게 느낀다. 여섯, 나는 신경이 아주 약해져서 마음을 가눌 수 없다. 일곱, 나는 손발이 떨리고 안절부절 못한다. 여덟, 나는 내 자신에 실망할 때가 많다. 아홉, 얼굴에 열이 자주 달아오른다. 열, 가슴 속에 열이 차 있는 것을 자주 느낀다. 11, 무언가 아래에서 위로 치미는 것을 자주 느낀다. 12, 화가 나면 이제 손이 저리거나 떨린다. 13, 소화가 잘 안 되고 체하는 편이다. 14, 몹시 피곤하다. 15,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느낀다. 어떠신가요? 일반적으로 볼 때 이 질문지에서 7개 이상 그렇다고 체크를 하셨다면 화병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화병은 보통 단계별로 증상이 변화하는데요. 분노기, 갈등기, 체념기, 증상기의 4단계를 거칩니다. 분노기는 초기에 분노가 치미는 증상, 분노의 폭발이 특징이고, 갈등기는 불안하거나 쉽게 놀라는 등의 정신적인 증상을 보입니다. 체념기는 분노를 억누르고 참지만 감정이 해소되지 않아 우울감에 빠지기 쉬워져요. 그리고 마지막 증상기에는 오랜 기간의 억울함이 가슴의 답답함이나 얼굴의 열감 또는 목에 걸린 느낌 등의 신체 증상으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대부분 많은 환자분들이 증상기에 이르러서야 병원을 찾게 되시는데요. 화병이 만성화가 된다면 우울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도 하고, 화병의 분노는 무엇보다도 고혈압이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계 질환과도 관련이 크기 때문에 꼭 초기에 치료하셔야 됩니다.
오늘 체크리스트를 통해 이제 화병에 대해 자가진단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아, 지금 내가 화병이 의심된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화병에 관한 다른 영상도 있으니 꼭 함께 봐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